빨리 사라질 것 같은 시간, 요즘 초콜릿을 먹으면서 느끼는 고민이 있으신가요? 자주 먹고 싶어도 품질 좋은 초콜릿을 찾기 어려워 고민한 적이 많습니다. 다양한 선택지 사이에서 맛과 가성비를 모두 충족하는 제품을 발견하기 힘든 현실이죠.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초콜릿 하나 고르기도 버겁다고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이 초콜릿은 정말 특별해요. 부드러운 밀크 초콜릿의 풍미가 가득해 만족도가 높고 무엇보다 가격이 합리적입니다. 그냥 한 조각만 먹어도 입안을 감싸는 리치한 맛이 나서 초콜릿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또한 110g의 대용량으로 한 번에 여러 조각을 즐길 수 있어 나눠 먹기에도 좋습니다. 자주 사먹는 초콜릿이라면 이 제품으로 바꾸는 건 어떨까요? 이번 기회에 더 많은 맛을 경험해보세요. 리뷰를 살펴보면 평균 별점 4.8점을 받으며 25,119개의 리뷰가 달렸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확실히 가성비가 좋다는 평을 남겼고 재구매율도 높아 인기가 많습니다. 입소문이 나면서 모든 연령대의 소비자들이 선택하고 있다는 점에서 신뢰를 얻고 있죠. 실제로 소비자들의 후기를 보면 계속 찾게 만드는 매력이 가득한 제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맛있고 만족스러운 초콜릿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꼭 선택해보세요. 자신을 위한 작은 사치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이 초콜릿과 함께하세요.